안녕하세요. 저는 이주영 노무사입니다. 네, 저고요. 사회보험법 강의를 맡고 있습니다. 잔뜩 겁을 먹은 <laughs> 표정이신데 어렵다 어렵다 말씀을 많이 들으셨는데 네, 맞아요. 어려운 시험 맞습니다. 이게 뭐 쉬운 시험이었으면 아무나 도전했겠죠. 지금 여기 이 더운 날씨에도 여기 와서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그래도 나는 공부에 좀 재능이 있다, 공부가 재밌다, 이런 분들 오셨을 거 아니에요. 그쵸? 네, 알겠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저는 저에 대한 소개를 좀 하면은, 직장을 다니다가 합격을 했어요. 회사를 그만두고 공부를 했는데 그때 당시 한 3년 정도 공부를 했고요. 2017년도에 개업을 해서 현재도 노무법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현업에서 노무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궁금한 거는 이 노무사 자격증 얼마나 가치가 있고 쓸모가 있는가, 이거를 투자할 만한, 이 시간과 노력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지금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지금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어떤 자격사든지 문과 8대, 7대 전문직이 있어요. 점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지금이 제일 쉬울 때예요. 그리고 2024년도에 시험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1차 시험이 아까 들으셨지만 민법도 어려웠고 사회보험법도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러면 2025년도에 수험생들이 줄어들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하거든요. 많이 지원이 안 할 수도 있어요. 이때가 기회입니다. 2025년도를 놓치시면 점점 늘어납니다. 우리 자격사뿐만 아니라 법무사, 세무사, 다른 자격사들도 지금 응시자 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난이도를 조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2차 시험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 관리가 안 되고 채점이 안 되기 때문에 합격률을 1차에서 난이도를 조정할 수밖에 없어요. 제 생각에는 내년도는 응시 인원이 대폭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다. 하기로 마음먹었으면 지금 빨리 1차를 합격해 놓으셔야 돼요. 25년도에. 하기로 마음먹었다면. 그 말씀 드리고 싶고요. 공부는 머리가 아니라 엉덩이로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나는 머리가 나빠, 이거는 아니에요. 공부 아시겠지만 시간 많고 끈기 있으신 분들이 하는 겁니다. 머리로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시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느낌 오셨겠지만 직장인으로서 합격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저 합격할 때나 그 전에는 직장인이면 한 3년? 하루에 3시간 정도 공부하고 주말에 연속으로 공부하고 3년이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최소 4년, 5년 이 정도 투자를 해야 돼요. 근데 직장인으로서 그 정도 시간은 투자한다는 거는 나쁜 건 아니에요. 네, 나쁜 거 아닙니다. 일하면서 이렇게 취미로 공부한다 생각하면 할 수 있어요. 근데 점점 합격자 수의 연령대가 점점 젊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20대가 더 압도적으로 많죠. 시간이 많아서. 공부에 투자할 시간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남들 취업 스터디 할 때 나는 자격증 따겠다. 그런 대학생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런 분들이 좀 더 합격률이 높은 건 맞아요. 왜냐? 시간이 많기 때문에. 근데 직장인분들도 내가 시간만 확보할 수 있다면, 안정적으로 시간만 확보할 수 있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럴 가치가 있습니다. 네, 저도 3년 동안 열심히 고생을 해서 수험을 했기 때문에 제가 강의 시간 중간중간에는 이런 수험 팁을 알려드려요. 공부할 때 어떻게 하는 게 좋다. 난 이럴 때 이렇게 이겨냈다. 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공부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다. 그리고 또 조금 유리한 건 있어요. 법학과 출신, 그리고 경영학 출신, 그리고 직장생활에 사회생활 조금 해보신 분, 공공기관 경험이 약간 있으신 분, 이런 분들은 뭔가 사회나 돌아가는 것, 법 구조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가 있거든요. 이런 게 없으신 분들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리겠죠. 근데 뭐 많이 걸리는 건 아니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오신 분들 중에는 아까 나왔던 단어들 중에 GS 이게 무슨 단어인지 모르는 분도 계실 거고, 판례가 무슨 말이야? 모르는 분 당연히 있을 겁니다. 그거부터 천천히 밟아가기 시작하면 됩니다. 저희 공인노무사는 사회보험법이라는 과목이 있는 국내 유일의 자격사 시험입니다. 이 과목을 보는 시험은 다른 자격사는 없어요. 다행히도 사회보험법 과목은 6가지 법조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법조문 외의 것들은 나오지 않아요. 판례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 법이 자주 바뀌어요. 1년에도 한 2번, 3번씩 바뀌는 경우들이 좀 있는 실무형 법입니다. 시험 문제도 그런 문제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실무, 저희가 이제 노무사로서 실무가로서 보는 법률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건 시험에 안 나오겠지 했던 것들이 막 나온 것들이 좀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게 지금 출제위원 중에 공인노무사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강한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너네 이걸 모르지? 하면서 가로 열고 숫자 내고. 아주 이상한 과목이에요. 하지만 재밌습니다. 민법도 재밌지만 사회보험법도 재밌어요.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직장생활 다니신 분들은 대충 아실 거예요. 근데 뉴스에도 또 자주 나오는 법들이에요. 국민연금 뭐 기금 고갈된다. 건보료 올린다 그러면 정치권에서 난리 나고, 뭐 실업급여 부정수급 적발됐다. 뉴스에 막 자꾸 나오는 법들입니다. 실제. 네, 그래서 배워놓으면 큰 도움이 되고, 노동법이 물론 공인노무사한테 제일 중요한 건 노동법이에요. 노동법의 비율이 제일 높습니다. 나는 노동법하고 안 맞아. 그러면 이제 다시 생각하셔야 돼요. 세무사 쪽으로 다른 데로 가셔야 되는데, 노동법과 이 사회보험법, 이 두 가지 법은 저희가 합격하고 나서도 계속 쓰는 법이에요. 실제로 이 교재도 계속 봐요.
뭐라고 설명되는지 모르니까 교재를 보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노동법 교재도 저 몇 년 동안 계속 들고 다녔어요. 물론 판례가 바뀌면 또 책을 바꾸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회보험법은 교재를 항상 최신 교재를 쓰셔야 돼요. 전년도 거 싸다고 그 막 중고나라에 사시면 큰일 납니다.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올해 시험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교재를 완전히 바꾸는 작업을 다 하고 있어요. 저희도 범위가 거의 한 3배 늘어났다고 보시면 돼요. 설마 이런 데서 내겠어 한 것들을 냈어요. 그러면 가르치는 입장에서도 오히려 더 쉬울 수도 있어요. 다 가르치면 됩니다. 다. 책 이렇게 두껍게 만들면 돼요. 근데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좀 요약해서 요약해서 강의를 했었는데 이제 그 패턴이 완전히 뒤집어졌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배우셔야 되고 막판에 암기를 하셔야 돼요. 사회보험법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암기 과목입니다. 법조문을 그대로 다 외우시면 합격할 수 있어요. 네, 이거 먼저 말씀드렸네요. 2025년도에 1차 응시 인원은 늘어날 것인가 줄어들 것인가, 저는 다소 감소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이때가 기회다. 2차는 다음에 합격하더라도 2025년도 1차는 일단 패스해놓겠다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상당히 문제가 어렵게 나왔죠. 형태도 뭐 박스형 문제도 나왔고 정말 치사 문제들이 많이 나왔어요. 가로 열고 숫자 맞춰라. 가로 열고 숫자들의 합은 몇이냐. 결국 외워라. 다 외우지 않으면 뭐 찍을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들이었지만 기본적인 흐름만 알고 있어도 한 45점에서 50점 정도는 맞출 수는 있었어요. 근데 그거 가지고는 안 되죠. 다 어렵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일 효과적인 거는 평균 60점이잖아요. 대부분 다 60점 맞추면 돼요. 불안하죠. 공부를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전 과목을 80점을 맞겠다라고 그 정도 수준까지 올려놔야 좀 불이타도 나오고 실수도 하고 했을 때 안정적으로 60점에서 70점 사이로 평균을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올해 특히나 꽈락이 굉장히 많았어요. 굉장히 많았습니다. 떨어지신 분들은 우리 수험 카페 그런 걸 안 남겨요. 그 다음 카페 있거든요. 거기 합격생들은 잘한 사람들만 합격 수기 남깁니다. 불합격하신 분들은 수기를 남기지 않아요. 어마어마한 숫자들이 불합격을 했습니다. 더 억울한 게 뭔지 아세요? 원래 공인노무사 시험은 2차 준비를 하다가 1차 준비를 하고 1차를 패스하면 다시 2차에 집중을 했습니다. 2차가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2차를 정말 열심히 했는데 헌동차라고 있거든요. 1차에서 떨어지신 분들. 2차 공부한 게 날아가 버렸어요. 그냥 1년 더 해야 돼요. 그러니까 2차 공부 열심히 하면 뭐예요? 1차에서 떨어져 버리면 그게 다 헛수고가 돼버리는데, 그런 분들 진짜 엄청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룰을 범하지 않기 위해서 1차 공부에도 굉장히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2025년 공인노무사 1차 시험 볼 때도 한 1분당 한 문제예요. 근데 마킹 시간까지 하면 한 50초 안에 다 풀어야 돼요. 근데 쉬운 거는 내가 아는 문제들은 솔직히 보시면 한 20초면 짝짝 찍고 넘어갈 수 있거든요. 어려운 문제, 사회보험법 특징은 그렇습니다. 내가 모르겠어. 그럼 몰라요. 이건 모르는 문제예요. 민법 같은 경우는 판례가 좀 나오면 좀 해석해볼 여지가 있어요. 갑자기 이동건 교수님의 목소리가 떠오르면서 이건 것 같아 막 이렇게 짜줄 수 있지만, 사회보험법은 내가 모르면 몰라요. 그 숫자가 도저히 떠오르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다른 이거 풀 수 있을 것 같은 문제에 막 시간을 막 투자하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민법에다 시간을 좀 투자하는 그런 전략도 세우셔야 되고, 다른 사람들의 합격 수기는 참고하지 마세요. 기존 수험 방법론은 다 폐기하시고 내 나름대로 공부해야겠다. 무조건 80점 이상 맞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렵게 공부할 필요 없습니다. 민법 엄청 어려워요. 노동법이랑 사회보험법은 내가 나중에 활용해야 될 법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저도 강의할 때 이 법은 내가 실무적으로 이렇게 쓴다라는 걸 계속 알려드릴 거예요. 저는 사례도 굉장히 많이 설명드리고 더불어서 노동법 얘기도 많이 해드립니다. 실무가니까 재밌는 사례들을 많이 설명드릴 예정이에요. 기초가 되어야 되는 게 뭐냐면 노동법을 좀 알고 보셔야 돼요. 사회보험법에 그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 근로기준법상 근로자가 고용보험, 산재보험 적용 대상이고 통상임금, 평균임금 이런 내용이 나와요. 최저임금도 나오고 아무것도 안 하고 1차로 들어오겠다는 건 조금 아예 사회보험법을 질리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민법, 노동법은 어느 정도 하시면서 사회보험법까지 같이 해보면 그 내용이 여기서 이렇게 연결되는구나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기초적인 단어조차도 모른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주 쉽게 설명드리려고 노력을 할게요. 실무에 대한 이야기, 쉬운 언어, 다양한 사례. 네. 전 작년도에 강의할 때도 그랬고 올해 강의할 때도 그랬고 수험 팁 굉장히 말씀을 많이 드렸고 실무 사례, 또 노동 현장에서 벌어지는 지금 현재 이슈들도 굉장히 많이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암기는 나중에 객관식 문제풀이 할 때 암기 그때는 몰아서 하셔야 되고, 지금은 기본 이론 때는 틀을 잡을 거예요. 각 법령별로 흐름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는 법조문의 좀 구조가 이상해요.
체계가 없는 법들, 막 누더기 같은 법이 좀 있어요. 하도 개정이 많이 되니까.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이패드 있죠? 지금 아이패드 몇 분 들고 오셨는데 아이패드나 노트북에 국가법령정보센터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로 들어가서 법조문을 찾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아요. 훨씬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회보험법은 링크를 다 따라가는 게 많거든요. 복잡합니다. 그래서 클릭하면 법령정보센터는 인터넷에서 클릭하면 팝업이 떠요. 관련된 법령이. 그래서 공부하기 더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패드나 노트북을 가지고 다니시는 것을 좀 추천드립니다. 물론 핸드폰으로도 볼 수 있어요. 국가법령정보센터 앱이 있는데 걔는 좀 화면이 너무 작아서 좀 이러고 해야 되거든요. 좀 패드 추천드립니다. 제가 10분 정도 했을 것 좀 넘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어쨌든 최대한 제가 1차 시험 어렵지 않게 강의하도록 노력할 거고, 교재를 전면 재개정하고 있다는 것 알려드릴 거고요. 이번이 기회니까 꼭 합격하셔라. 할까 말까 할 때는 하셔라. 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